자, 오늘 자유한국당 의원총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 바른정당 탈당파 의원들도 함께 참석을 했는데요. 분위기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분위기 좀 설명을 해주시죠. 어땠습니까, 오늘?
네, 지금 화면에 나가는 것이 바른정당이 아니고 한국당의 의원총회입니다. 지금 김성태 의원이 복당을 해서 처음으로 저렇게 공식석당에 나타나서 의원들하고 인사를 나누는, 악수를 나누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한선교 의원, 친박 의원인 한선교 의원 같은 경우에는 저 바른정당의 그 탈당파들을 그대로 복당을 시켜주면 내가 당을 나가겠다 굉장히 완강하게 강경한 입장을 보였었는데 서먹서먹하게 바로 옆에 옆에 자리 앉아 있었는데요.
네.
굉장히 서먹서먹한 모습을 연출하기도 했고요. 반면에 이 친박계들도 약간은 분화가 되는 모습이 있는 게 오히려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에는 친박 핵심인데도 김성태 의원을 보면서 너무 반갑게 김성태 의원이 잘 오셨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네.
지금 뭔가 그 한국당 내에서도 권력 재편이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기류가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까 화면에 잠깐 이은재 의원이 보였는데 먼저 탈당해서 복당을 해서 조금 한결 표정이 조금 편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친박 의원들. 자, 친박계의 생각은 이 복당 의원들에 대해서 어떤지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복당 의원들에 대한 문제는 당원과 국민들의 판단에 맡기자. 그리고 우리는 묻고 가자 해서 저는 화합을 얘기를 했고요.
이제 몇몇 의원들이 왜 나갔냐 뭐 이런 분들도 있고 또 과거에 참회록을 써야 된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저는 더 이상 얘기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내가 친박 주류로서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하기 때문에 제가 받아들인 거고요.
자, 친박 의원들 사이에서는 이 대선 패배에 책임을 지고 지도부가 사퇴를 해야 되는 게 아니냐. 결국 그러면은 친박 의원들이 다시 이 당의 지도부를 맡게 되는 건데, 자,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아까 보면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친박의 대표 아닙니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 친박 주류가 잘못해가지고 결국은 우리가 대선에서 패배한 거니까 우리가 좀 책임지는 자세를 보이자 했지만은 김진태 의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지금 홍준표 후보가 대선에서 진 거, 그것도 상당히 큰 표차로, 인류의 큰 표차로 진 거, 이거 네가 잘못한 거 아니냐.
네. 네.
그러니까 책임을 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서로 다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친박 내부에서도 의견이 서로 다른 건데 지금 사실은 이렇게 많이 자유한국당, 지금 이름은 바꿨지만 뭐 새누리당이 그렇게 큰 전 새누리당이 패배를 하게 된 거는 결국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비선 실세의 국정농단을 그대로 허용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네. 네.
다 그리고 친박 세력들은 거기에 부안 이동해서 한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홍준표 후보가 표를 그렇게 다른 때보다 많이 얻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그건 친박 주류의 잘못 때문에 그런 거지 홍준표 후보 자체의 잘못이 더 크다.
네.
이렇게 제가 보기에는 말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네, 어찌 됐든 간에 자유한국당 내부에서는 친박들이 다시 당권을 쥐려는 시도를 하고 있고요. 이를 지켜보는, 미국에서 지켜보는 홍준표 전 지사. 자, SNS에 친박을 견제하는 글을 남겼다고요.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네, 미국에 있지만 여전히 현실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구보수주의 잔재들이 설치는 당으로 방치하면 한국 보수우파의 적통정당, 자유한국당을 의미하겠죠. 자유한국당은 사라지고 좌파들의 천국이 된다라고 했는데요. 이 부분 중에 앞부분을 좀 주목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구보수주의 잔재들이 설치는 당으로 방치하게 되면 이 구보수주의 잔재라는 게 아무래도 친박을 의미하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또 방치라는 표현, 이미 구보수주의 잔재들이 설치고 있다.
네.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다. 라는 의미로 표현을 한 것 같은데, 근데 그렇다면 한 가지 의문이 듭니다.
네.
대선 과정에서 대통령 후보로서 결국은 친박 의원들의 징계를 이제 결국은 다 다시 무력화시키는 그런 결정을 본인이 했는데, 그 결과 이제 본인이 썼던 구보수주의 잔재라는 그런 표현, 이게 결국은 본인이 다 받아준 거 아니냐.
네. 네.
그렇다면은 홍준표 전 지사가 이야기 계속하고 있는 신보수주의의 의미가 무엇이냐라는 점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명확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잔재들이 설치는 당으로 방치하게 되면 너무 앞서 나가서 의역을 하신 것 같아요. 여기서 되면이라고 가정을 한 거니까요. 예, 어쨌든 그런 의미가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자유한국당 초선 의원들은요, 홍준표 전 지사의 대표 추대의 의견을 모았다. 그러니까 추대론이 지금 다시 힘을 받고 있다. 초선 의원들 사이에서는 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예. 초선 의원들은 범친박계라고 할 수 있지만 어느 정도 입장이 좀 자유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곽상도 의원은 박근혜 정부 때 초대 민정수석을 했던 사람인데요.
네.
오늘 얘기가 국민의 마음이 우리 당을 떠났지만 24%를 받을 수 있었던 건 홍준표 개인의 역량이다. 그리고 또 성일종 의원은 능력 중심의 사람을 차기 대표로 세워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지금 이 자유한국당 실세가 어차피 홍준표 이 대표니까, 홍준표 전 후보니까 이를 중심으로 뭉쳐야 당을 다시 쇄신할 수 있다. 아마 이런 결의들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 그 초선 의원들이 또 오늘 그 뭐랄까 단체 명의로 성명서를 냈는데 홍준표 전 후보를 당대표로 추대한다, 이거는 명백히 오보다.
네. 아하.
당의 단합을 위해서 그리고 보수주의가 새로 태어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취지의 어떤 그런 성명서였는데요.
홍 전 대표를 추대한다 이런 거는 사실이 아니다 얘기를 하면서 사실 이 초선 의원들의 움직임이 그 일각에서는 정풍운동으로 이어지기를 당 내부에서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과거에 옛날에 그 남원정으로 대표되던 신보수주의 움직임 같은 것들이 있던 것처럼 이 초선 의원들이 지금은 뭐 인물도 사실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국민들한테 알려진 사람들도 없는데 어쨌든 좀 강력한 쇄신과 혁신 움직임을 만들어내기를 원하는 그런 그 보수권의 야권의 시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신보수주의로 거듭날지 아니면 또다시 당 내에서 친박과 비박의 계파 싸움으로 이어질지 그 내용은 신한국당의 죄송합니다. 자유한국당의 운명은 저희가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국민의당과 연대론이 불거졌던 바른정당 오늘부터요 1박 2일 회의를 열었다고 합니다. 자, 유승민 의원 어떤 말을 했는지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로서 많이 부족해서 이런 결과밖에 못 얻어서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 내년 지방선거 3년 뒤에 총선 굉장히 어려움이 많을 것 같습니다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 극복을 했으면 좋겠다.
네, 바른정당 회의 끝에 이 자강론을 주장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자, 국민의당과의 통합에 대해서는 일단 확실히 선을 긋고 스스로 혼자 힘으로 가겠다. 이쪽으로 굳은 거군요, 분위기는.
정치에서는 굳었다는 표현은 잘 안 씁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저런 식으로 뜻을 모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생물과 같아서요.
저렇게 이제 우리는 우리 갈 길을 가겠다. 국민의당은 국민의당 그 길로 가라. 사실은 국민의당 사정도 복잡합니다. 지금 뿌리가 같다는 말을 민주당 쪽에서 계속하면서 뭔가 통합을 하자, 합당을 하자 이런 움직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국민의당의 상황도 봐야 되고 또 한국당 역시 굉장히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른정당 일단 우리 길을 가면서 상황을 봐서 이쪽이랑 연대를 할지 이쪽이랑 연대를 할지 선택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어제 연찬에서 저렇게 뜻을 모은 거는 어쨌든 저렇게 같이 간다. 우리는 끝까지 꿋꿋이 가겠다. 이렇게 해놔야지 몸값도 높이고 나중에 통합이라든지 뭐 연대가 나왔을 때 존재감도 확실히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런 스탠스를 입장을 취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네.